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 농부입니다. 오늘은 예, 이 오이를 심은 예, 조그만한 밭에 와 있습니다. 요거는 어, 우리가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백다다기 오이고요. 저 뒤에 있는 것은 좀 가시가 좀 있는 예, 좀 진한 초록색의 예, 가시오이를 어, 심었습니다. 둘 다 조금 자라는 것은 틀리지만 어, 백다다기보다는 예, 가시오이가 좀 자라는 게 어, 어, 이게 병해충이 좀 덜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한 삼 일 전인가 여기 있는 예, 병든 잎과 그리고 열매를 어, 세 개 정도까지는 따주었습니다. 예, 그랬더니 예, 얘네들이 이제 더 왕성하게 잘 크고 있어요. 예, 지금 시기에 이제 어, 저는 요 오이를 심은 지 삼 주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이가 아마 요 정도 자랐으면은 열매가 어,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꾸준히 나오고 있을 거예요. 예, 그런 오이 그냥 두시지 마시고 오늘같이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이가 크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리고, 어, 지금 시기에 이제 추비를 주셔야 됩니다. 예, 추비를 주실 때 예, 생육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예, 작물이 좀 더 잘, 잘 자라고요. 그 다음에 어, 이 작물을 지금부터 꼭 해야 될 예, 몇 가지 좀 이야기 드리고, 어, 더 잘 키우기 위해서 더 크고 그 다음에 이 잘, 어, 매끈한, 예, 잘 빠진 그런 오이를 키우시려면은 예, 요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한번 보시죠. 오이를 정말 삼 일 전에 제가 딱 세 개씩만 제거를 해 주었거든요. 예, 그랬더니 오이가 갑자기 어, 나 살았다 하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는 크지는 않았어요. 예, 그만큼 얘네들이 아직 어, 성숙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이를 달 그럴 어, 시기가 아니에요. 예, 적어도 한 달 이상은 좀 오이를 달지 않고, 어, 얘네들이 이제 뿌리를 뻗고, 어, 많은 오이를 어, 수확하기 위한 그런 준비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바로 잎수를 확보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뿌리를 더 왕성하게 내려야 됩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보통은 우리가 시중에서 구입하는 오이 같은 경우에는 예, 첫 번째부터 어, 꾸준하게 마디마디마다 계속 오이가 달려요. 그래서 이런 오이를 그냥 두시면은 예, 얘네들이 크지를 못합니다. 따라서 어, 처음으로 이제 첫 번째로 해주실 거는, 오이가 만약에 어, 잘 크지 않는다 아, 하시면은 예, 오이를 여기 보시면은 제가 밑에 있는 거 요거 따준 거예요. 지금 한 세 개 정도, 네 개 정도 따주었는데 밑에 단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많게는 여섯 단까지 위에 있는 요 오이를 예, 따주세요. 예, 그러면은 얘가 이제 오이를 어, 키우, 키우지, 키우지 않아도 되니까 더 왕성하게 잎을 내고, 어, 더, 어, 잎도 더 커지고 더 완, 어, 생생하게 더 잘 자라게 됩니다. 만약에 이 오이를 일 단부터 이렇게 키워주시게 된다면은 얘는 이 오이를 키우기 위해서, 어, 다른 거는, 어, 전혀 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오이를 달아주시면은 아무래도 예, 오이가, 어, 더 어, 튼튼하게 크는데 문제가 있고, 예, 오이가 잘 자라지 않는 그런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이 오이를 제거를 해주세요. 잘 크지 않는 원인 중에 첫 번째가 어, 너무 과다 착과했을 때 초반부터요, 오이를 달아줬을 때 예, 그때 잘 크지 않고요. 예, 두 번째는 바로 양분이 부족할 때 예, 오이가 잘 자라지 않습니다. 예, 밑거름을 적당히 해주셔야 되는데 양분이 부족하게 되면은 예, 오이가 이게 어, 자체도 크지도 않고요. 예, 또, 또한 열매까지 달아주시면은 더 크지 않아요. 예, 따라서 이 오이 같은 경우에는 예, 이 초세를 유지를 잘 해주셔야지 예, 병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초반부터 이게 잘 크지 않는다라고 생각되시면은 일찌감치 오늘 하시는 방법 같이 예, 추비를 좀 더 일찍 주시고, 그 다음에 추비를 주신 다음에 어, 추비 준 자리에다가 물을 꼭 주세요. 그래서 그래야지 이 추비가 예, 녹아서 작물이 바로 흡수하게 되고요. 아니면 영양제가 있으시면 영양제 엽면 시비를 하시는 것도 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병해충입니다. 예, 초반에 제가 오이를 심고 연약한 오이를 바로 떼양패에다 심으니까 이 오이가 좀 이 잎이 비닐에 닿아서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이 오이는 병해충 때문에 또 자라지 않을 수가 있어요. 따라서 밑에 쪽에 좀 오래되고 병이 걸린 그런 잎들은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은 요 위에 있는 잎들이 더 왕성하게 자라기 때문에 예, 요거 하나 제거한다고 큰 문제는 되지 않아요. 예, 요 위에 있는 건강한 잎들이 새롭게 나오기 때문에 예, 더 왕성하게 예, 잘 자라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병 걸린 예, 오래된 잎은 제거를 해주세요. 날씨의 영향을 예, 오이도 많이 받습니다. 일조량이 부족하게 되면은 예, 오이가 그만큼 성장을 하지 않아요. 따라서 일조량이 부족한 시기에는 예, 마그네슘을 말당 예, 삼십에서 사십 그램 정도 넣어서 예, 엽면 시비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주변에다가 어, 이 작물 주변에다가 예, 관주, 어, 토양 관주도 해주시면은 예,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이가 달리지 않고 오이가 떨어지고 잘 자라지 않는 이유는 바로 과도한 잎따기를 잎, 요 잎따기를 했을 경우입니다. 예, 보통은 오이를 하나를 어, 수확하고 나서 한 두 개 정도 예, 따주는 게 원칙인데요. 그렇다고 너무 많은 잎을 따주시면은, 여기도 잎이 별로 없는데 예, 잎을 너무 많이 따주시게 되면은 예, 이게 아무래도 광합성을 하고 양분을 만들어내고 예, 힘을 내는데 예, 잎을 따게 되면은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너무 과도한 잎을 따게 되면은 이 오이가 잘 자라지 않아요. 이런 잎 따기는 예, 맨 밑에서부터 좀 병들고 오래된 잎은 예, 적당히 한 개 정도씩만 예, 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오이를 예, 착과를 시키시더라도 너무 많은 그런 예, 오이를 어, 착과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마디에 두 개씩 나온 오이는 이렇게 하나 정도씩만 남겨놓고 예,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오이순이, 오이손이 나와요. 오이손, 오이손 같은 경우에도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이렇게. 그리고 요 밑에 있는 이런 오이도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오이순을 잘라주시고 하면은 예, 더 크고 많은 예, 오이를 꾸준하게 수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같이 이렇게 요 줄을 예, 위에서 밑으로 내려서 하시면은 더 쉽게 오이를 어, 키우실 수가 있어요. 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지주대 좀 굵은 파이프 이런 거 하나 양쪽에다가 이렇게 박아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줄을 하나 이렇게 연결을 하세요. 그 다음에 줄을 하나씩 쭉 내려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다 밑에다가 어, 핀 같은 거 하나 정도씩 예, 중간에 예, 박아주시고, 그 다음에 줄을 내려서 이런 어, 오이 집게가 있습니다. 오이 집게 얼마 가지 않아요. 예, 오이 집게를 이용해서 이렇게 쫙 잡아서 예, 쫙 잡은 다음에 예, 오이를 어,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예, 오이가 어, 땅바닥에 어, 들어눕는 일은 거의 없어요. 이렇게만 하시고 한 중간중간에 하나씩만 꾸준히 이 집게를 잡아주시면은 예, 오이가 땅에 닿지 않기 때문에 아주 매끈하고 이쁜 오이가 나오게 됩니다. 또한 공간이 만약 어, 남으신다면은 예, 이 옆에 있는 이런 곁가지를 한번 이용을 해보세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곁가지를 예, 어, 밑에 있는 것은 일부러 예비지라고 해서 예비순을 일부러 만들어 놓습니다. 여기 있는 어미가지가 이제 수명을 다할 때 옆에 있는 예, 곁가지 예비가지를 이용해서 예, 새롭게 키울 수가 있는 거죠. 나중에 요건 제거하고 요것만 다시 키워나가신다면은 예, 곁가지를 이용해서도 또 오이를 재미있게 예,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초반에 나오는 요런 예, 곁순들은, 여기도 곁순이 나와요. 예, 여기 보시면은 예, 곁순이 나옵니다. 예, 곁순들은 꾸준히 예, 제거를 해주시는 게 어, 이 오이를 어, 크게 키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어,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예, 병든 잎을 좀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한 어, 최소한 삼 단에서 예, 오 단, 육 단 정도까지는 예, 이렇게 어, 이 오이, 오이손이라고 하죠. 오이손은 기본적으로 끝까지 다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 열매를 예, 초반에는 예, 제거를 해주시면은 이게 확실히 어, 이렇게 제거하고 나서 며칠 있으면은 예, 자람새가 틀려요. 잎도 커지고 그 다음에 더 튼튼해지는 것을, 더 건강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이를 심고 나서 한 삼 주 정도 되면은 이 정도 자라죠. 예, 이 정도 자라게 되면은 예, 한 이 주에서 삼 주 사이에는 추비를 꼭 주셔야 됩니다. 예, 추비는 요 오이와 오이 사이 작물 가운데다가 예, 찔러서 주시면 되는데요. 예, 추비는 요렇게 요 한, 이 수저로 한 십에서 십오 그램 정도 이렇게 해서 예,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흙을 살짝만 덮어주시면은 예, 이게 예, 흙이 이제 수분을 머금고 예, 추비가 녹아서 이제 작물들이 흡수를 하게 됩니다. 더 이 추비를 빨리 어, 효과를 보시려면은 이렇게 추비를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물을 흠뻑 주시는 것도 예, 좋은 방법이고요. 비 오기 전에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추비는 꼭 주셔야 되고, 이 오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꾸준하게 계속 꽃이 피고 오이가 달리기 때문에 예, 추비는 최소한 이 주에 한 번씩은 꼭 예, 작물 떨어진 곳에 처음에는 여기 첫 번째, 두 번째는 한 요 가운데 주시고 나중에는 좀 멀찌감치 예, 구멍을 뚫어서 예, 이 추비를 주시면 좋습니다. 그만큼 어, 작물에게 어, 양분이 많이 필요한 그런 작물이 바로 이 오이고요. 아니면 여기다 페트병을 이렇게 꼽아 주셔서 요 위에다가 예, 이 주에 한 번씩 예, 추비를 조금씩 넣어 주시면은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추비는 엔케이 비료를 주시면 되, 되고요. 엔케이 비료는 한 두세 가지 정도가 있으니까 예, 칼슘이 들어간 엔케이 비료도 좋고 예, 좀 흡수가 빠른 엔케이 비료를 주세요. 그리고 어, 엔케이 비료를 물에 녹여서 이 사이사이에 뿌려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예, 요것을 이용합니다. 바로 퇴비인데요. 퇴비를 이렇게 부직포망에다가, 어, 이건 치킨집에서 받은 건데 여기다가 퇴비를 한 일 킬로그램에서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 넣어주시고 예, 거름망을 쓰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 복합비료 한 오십 그램 정도 넣고 예, 엔케이 비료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물을 예, 한 오 리터에서 육 리터 정도 넣고 어, 설탕을 한 두 개 정도, 예, 한 두 컵 정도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따뜻한 곳에 놓아주시면은 예, 지금은 하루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게 한 이, 삼 일 정도가 되면은 이게 발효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요것을 예, 작물에게 예, 일 대 일로, 물 일 대 일로, 아니 일 대 삼으로 예, 뿌려주시면 되는데요. 바로 요 퇴비에 있는 예, 거름 성분을 예, 울고서 쓰시는 겁니다. 바로 퇴비차인데요. 예, 집에서 간단하게 퇴비차를 만드실 수가 있고 하루에 한 번씩만 이렇게 예, 섞어주시면은 여기에 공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예, 미생물이 천천히 이제 예, 여기서 활동을 하면서 예, 예, 발효를 하기 시작합니다. 더 빨리 발효를 하시려면은 여기다가 뭐 유산균 음료나 아니면은 막걸리를 넣으시면 더 빨리 어, 발효가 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비료와 쌀뜨물을 넣고 이렇게 예, 액비를 간단하게 만드는데요. 예, 여기에는 이제 이게 부글부글 끓는데 여기에는 비료 십 그램 정도 넣고 그 다음에 보세요. 그 다음에 쌀뜨물 어, 일 점 팔 리터, 설탕 한 컵, 그리고 막걸리 한 잔 넣고 이렇게 발효를 시킵니다. 그러면 안 녹는 비료도 이렇게 잘 녹아요. 예, 완전히 빵빵하게 잘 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탄산이 된 이, 어, 비료 영양제를 작물에게 물 일 대 일이나 일 대 삼 정도 아니면 원액을 뿌려주시면은 작물이, 어, 정말 폭풍 성장해요. 그래서 요것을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예, 뿌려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옆, 옆에다가 꽂아주시는 것도 괜찮지만 이거는, 어, 비가 오고 물을 주고 그 다음에, 어, 수분기를 머금고 이제 천천히 녹아서 작물이 흡수를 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요 추비를 주시고 물도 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퇴비를 울거낸 물을 이렇게, 어, 퇴비와 음, 비료를 울거낸 물을 요 작물에게 뿌려주시면은 예, 큰 도움이 되고요. 또한 이게 발효가 되게 되면은 예, 더 좋은 성분들이 많이 나오게 돼서, 어, 작물에게 비료 피해도 없고 그다음에 충분한 양분이 되게 됩니다. 지금 시기 이제 좀 날이 흐리고 그다음에 마그네슘이 좀 부족한 시기가 되면은 이 잎을 좀 두껍고, 어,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더, 어, 생기 있게, 어, 만드시려고 하시면은 예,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마그네슘, 황산고토입니다. 예, 황산고토를 말당 예, 삼십에서 사십 그램 정도 이렇게 넣어서 뿌려주세요. 예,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예, 녹여서, 이제 아니면 물조리에 녹여서, 예, 엽면 시비 하고 하던가 아니면 관주를 해주시면은 여기에는 마그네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작물에게는 마그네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광합성을 해서 양분을 만들어서 오이와 줄기와 그 다음에, 어, 여기 있는, 예, 뿌리를 만들어내고, 예, 중요한 역할을 하죠. 또 퇴비를 울궈낸 물은 한 두어 번 정도 울궈주시고, 요 안에 남은 이런 퇴비는 고랑에 뿌려주셔, 뿌려주셔서, 예, 유기물을 주세요. 예, 이 퇴비도 버릴 게 없습니다. 이렇게, 어, 물을 울궈서 주시면은 요 퇴비 속에 있는 양분을, 예, 즉각적으로 작물에게 뿌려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냥 작물이, 어, 빨아먹게 두시는 것보다 이렇게 잘 먹을 수 있게 만들어서 주시면은 아무래도 이 오이가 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요거를 물 십 리터에 요 퇴비 한 오 리터 정도 넣어서, 예, 작물에게, 예, 이제 요 사이사이에 추비를 주셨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앞에 요거를 빼고, 예, 충분히 관주를 해주시면은, 예, 금세 이제 이 추비도 녹고 그다음에 여기 있는 영양분이 많기 때문에 작물이, 어, 금세 이제 흡수를 해서, 어, 빠르게 자라게 될 것입니다. 퇴비차 영양제라고 하시면 돼요. 예, 그냥 상온에서 발효를 시켜서 주셔도 되고, 예, 퇴비만 우려서 주셔도 됩니다.